네, 주식회사 아임넴 만나보는데 지금 현재 시간은 11시 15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전 세계 온라인으로 생중계되고 있는데요. 주식회사 아임넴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뭐 저희는 2011년에 이제 설립된 회사고요. 이제 최초로 이제 국내에서 내방사선을 가진 그 고무 소재를 개발을 해서 네, 그 아이템으로 일단 창업을 하게 됐고요. 지금은 이제 원자력 분야를 이제 진행을 하면서 쌓인 기술력과 뭐 품질 관리 시스템을 바탕으로 현재는 뭐 원자력뿐만 아니라 다른 일반 산업 분야라든지 뭐 조선이나 뭐 해양 이런 분야까지도 뭐 진출을 좀 하고 싶어서 네, 요 기회를 빌어서 여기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.
그러면 이제 다른 분야에서는 이미 활동을 하고 계시지만 선박이나 해양 쪽에서도 이제 진출을 꿈꾸시고 이렇게 전시회에 참여하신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
오, 그러면 전시회에 딱 참여하실 때, 아, 우리 회사의 요 상품, 요 솔루션 정말 괜찮다. 딱 자신감을 가지고 들어오셨을 것 같아요. 혹시 그런 제품이나 솔루션이 있을까요?
일단은 선박 분야나 이쪽에 적용될 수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 뭐 일반 산업 분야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뭐 오링이라든지 뭐 가스켓이나 뭐 그리고 선박 분야의 뭐 해치 커버라든지 이런 고무 소재의 부품이 사용되는 데는 뭐 얼마든지 적용이 뭐 가능한 분야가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.
네.
네.
그러면 지금 대표님 여기 싹 보니까 지금 여기 보세요, 여러분. 지금 여기 봤을 때, 이거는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만져봤을 때 고무 같아요.
네.
이거 아까 얘기하셨던 고무 제품 여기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 상품 어떤 건지 좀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요 제품 같은 경우는 다이어프램이라는 제품인데 뭐 천이랑 고무가 결합된 제품이고요. 보통 이제 밸브 안에 들어가서 뭐 유량 제어나 이런 거를 좀 진행하는 안에 들어가는 이제 부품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국내에서 뭐 밸브 회사도 여기 뭐 참여하신 데가 좀 많은 걸로 제가 봤는데 이제 그런 회사들의 제작되는 밸브 안에서 그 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부품으로 보시면 됩니다.
네. 자, 그러니까 선박에 들어가는 주요 제품에 들어가는 또 제품이다, 주요하다라고 얘기해 주셨는데, 자, 2021년이 또 남다른 기대와 함께 준비하고 계실 것 같아요. 우리 주식회사 아임넴 2021년 포부는 어떻게 될까요?
일단 뭐 코로나로 힘든 상황 속에서도 뭐 많은 기업인분들이 좀 힘든 상황이시겠지만, 저희도 뭐 이런 신규 분야에 진출을 함으로써 또 매출도 높이고 뭐 해외로 뭐 진출할 수 있는 계기로 삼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, 뭐 21년에도 네, 세계를 향해 뻗어가는 아이넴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그렇다면 이제 신규로 지금 선박이나 해양 쪽에 도전을 하고 계신데 혹시 전시회를 준비하시면서 좀 힘들었다 하는 점 있으셨을까요?
뭐 일단은 이제 조선이나 해양 쪽에는 좀 레퍼런스가 없다 보니까 뭐 그런 분야에 대해서 조금 걱정을 많이 하고 나오긴 했는데 뭐 그렇다고 뭐 일을 안 할 수는 없는 거고, 네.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애로사항이 좀 있기는 했습니다. 네.
자, 그렇다면 애로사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3일 동안 전시회에 참여하면서 지금 남다른 포부도 밝히셨어요. 근데 저희가 국내 유일의 해양 플랜트 전시회잖아요. 자, 이 전 세계가 보고 있는 이 방송에 지금 우리 회사 홍보 짧게 부탁드릴게요.
네, 뭐 저희는 뭐 조선 해양뿐만 아니라 뭐 다른 분야에서 이미 기술력을 검증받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뭐 고무 소재 부품이나 뭐 어떤 특정한 환경에서 뭐 고객사의 니즈를 좀 맞출 수 있는 뭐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는 거, 뭐 그런 걸 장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니까요. 네, 뭐 좀 소요가 있으신 분들에서 좀 연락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주식회사 아이넴 외쳐주시고요. 다 같이 파이팅 하면서 끝내도록 할게요. 자, 준비되셨죠? 하나, 둘, 셋.
주식회사 아이넴 화이팅!
파이팅!